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출애굽기 십오 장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 요절은 십오 장 십칠 절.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십오 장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넌 후에 구원을 감사하는 찬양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들은 구원하시고 애굽 사람들을 심판하신 큰 일, 십사 장 삼십일 절을 보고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출애굽기를 강해하면서 계속적으로 붙잡고 있어야 할 점은 육적 출애굽이 영적 출애굽을 계시하기 위해서 마련하신 예표라는 점입니다. 그것이 확실하다면 여기서도 신구약을 막론하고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시록에서는 바로가 아니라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홍해가 아니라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그러므로 본 장의 주제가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세 단원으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모세의 노래, 둘째 단원 십일 절에서 십팔 절 어린 양의 노래, 셋째 단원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치료하는 여호와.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십 절 모세의 노래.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일 절에서 이 절. 모세의 노래를 관찰해 보면 모두가 하나님의 행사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즉 인간이 한 일이나 해야 할 일은 이런 방구 언급이 없습니다. 사람이 해야 할 우선적인 일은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을 감사하며 찬양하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신약성경에서도 이는 그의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육 절. 그렇다면 모세의 노래는 무엇을 찬양하고 있을까요? 첫 번째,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하고 시작이 됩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이유가 우리에게 무엇인가 해주셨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면 병을 고쳐주셨기 때문만으로 찬양한다면, 만일 재발한다면 원망할 것이 아닙니까? 그것은 둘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높고 영화로우시기 때문에 찬양을 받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째로 찬양할 이유입니다. 십일 절에서도 여호와여, 신 중에 주와 같은 자 누구이니까? 주와 같이 거룩함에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 누구이니까? 하고 찬양할 이유를 말씀합니다. 두 번째, 그렇게 한 다음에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이 절 합니다. 사 절에서도 그가 바로의 병과 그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그 택한 장관이 홍해에 잠겼고 합니다. 돌처럼 깊음에 내렸도다. 오 절. 납같이 잠겼나이다. 십 절 합니다. 이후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고 어려움 당할 때마다 상기하면서 용기를 얻은 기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시사 대적을 엎으시고 자신들을 구원하여 주셨음을 상기하면서 용기를 잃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칠 절, 느헤미야 구 장 십일 절, 시편 육십육 편 육 절, 칠십사 편 십삼 절, 칠십칠 편 십구 절, 칠십팔 편 십삼 절, 백육 편 구 절, 백삼십육 편 십삼 절. 이런 뜻입니다. 이처럼 큰 것이 사실이라면 보다 작은 것은 더욱 신뢰할 수가 있지 않느냐는 뜻입니다. 이 논리를 로마서 오 장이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 장 속에 더욱이라는 말이 몇 번이나 어떤 용도로 사용되었는가를 관찰해 보십시오. 우리가 연약할 때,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육 절, 팔 절, 십 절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있었다면 더욱 구 절, 십 절, 십오 절, 십칠 절, 이십 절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 확실하지 않느냐는 것이 사도 바울의 논리입니다. 더 떨어질 것이야 떨어질 곳이 없는 원수 되었을 때 더 높고 귀한 것이란 없는 자기 아들을 화목제물로 내어주셨다면 더욱 확신할 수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홍해를 가르시고 육지같이 건너게 해주신 하나님께서 어떠한 난관에서도 구원해 주시지 않겠느냐는 논리로 용기를 얻고 찬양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노래입니다. 둘째 단원 십일 절에서 십팔 절 어린 양의 노래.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 은혜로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성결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십삼 절. 말할 것도 없이 본 단원도 계속되는 모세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찌하여 어린 양의 노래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누가 불렀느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찬양하고 있느냐 하는 그 내용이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찬양을 받으셔야 할 이유로 첫 번째, 최우선적으로 구속하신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 상반절. 육 장에서 이미 말씀드렸습니다만 죄값에 팔린 죄의 노예가 해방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방도는 구속을 통해서만이 가능할 뿐입니다. 나를 구속해 주신 주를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두 번째, 은혜로 인도하셨다를 들고 있습니다. 십삼 절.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구속하여 자기 백성 삼으신 자들을 구속만 하시고 방치하신 것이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은혜로 인도하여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율법의 대명사이신 모, 대명사인 모세의 노래가 아니라 은혜의 주가 되시는 어린 양의 노래인 것입니다. 세 번째, 그러므로 십육 절에서는 고 주의 사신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셨다는 말씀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누가 대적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러므로 구속하여 주심도 은혜요, 은혜로 인도하심도 은혜요, 소유로 삼아주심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은혜 위에 은혜로라, 요한복음 일 장 십육 절이라고 말할 것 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린 양의 노래인 것입니다. 네 번째 찬양의 절정은 십칠 절입니다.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구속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이를 이스라엘, 이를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성전을 건축하게 하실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는 어떤 땅도 아니고 하나님의 성소는 어떤 건물에 있는 것이 아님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어린 양 되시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하여 자기 백성 삼으신 성도들의 공동체, 곧 교회가 하나님의 처소요 성소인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거처는 계시록에 가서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 이는 더 이상 모세의 노래가 아니라 어린 양의 노래인 것입니다. 이 점에서 시편에 나타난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어린 양같이 뛰놀면 어찌민고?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이 방언 다른 민족에서 나올 때, 시편 백십사 편 일 절. 이는 출애굽 당시를 회상하는 말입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이 절. 이를 주목해 보십시오. 여기 여호와의 성소와 영토, 즉 거처가 등장합니다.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라는 묘사는 유다가 성전이라는 말이니 하나님이 유다 안에 계셨다는 뜻이 됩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대한다는 것은 놀라움을 금할 수 없게 합니다. 왜냐하면 유다 지파를 통해서 오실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성소도 영토도 모두 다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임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 유다는 왕궁이었고 나머지 지파는 하나님의 소유인 영토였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노래에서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라는 말씀 속에 함축된 의미입니다. 십칠 절.
바다는 이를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들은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같이 뛰었도다. 삼 절에서 사 절. 바다 홍해는 이를 보고 도망하며 했는데 그렇다면 바다가 보였다는 이것이 무엇이었기에 도망을 쳤을까요? 유다지파가 선두 민수기 십 장 십사 절에서 서서 진군에 나오고 있는 광경을 통해서 여호와의 성소 곧 유다지파를 통해서 오실 그리스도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영광스러운 광경을 목도하고 홍해가 갈라지고 요단강이 물러난 것을 왕의 행차를 보고 백성들이 물러가서 엎드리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경이롭습니까? 이는 어린 양의 노래인 것입니다. 바다야 내가 네가 도망하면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가면 어찌민고 너희 산들아 수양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같이 뛰놀면 어찌민고. 오 절에서 육 절. 이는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들을 향한 물음으로 다가옵니다. 만왕의 왕 되시는 그리스도의 행차를 보고 홍해는 갈라지고 요단은 물러갔으며 시내산은 뛰놀듯이 진동하고 있는데 너희에게도 이러한 감격과 감동이 있느냐고 묻고 있습니다. 성경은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하십니다. 말라기서 사 장 이 절. 모세 찬양은 여호와의 다스리심이 영원 무궁하시도다 십팔 절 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다스리심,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는 임하는 것입니다. 영원 무궁하시도다. 이는 메시아 왕국을 바라보고 하는 찬양입니다. 셋째 단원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 치료하는 여호와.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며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행하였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본 단원은 세 단락으로 이루어지는데 첫째 단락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아론의 누이 미리암과 여인들의 찬양이고 둘째 단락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은 마라의 물을 달게 한 일이고 셋째 단락 이십칠 절은 물샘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는 엘림에 이르게 되는 내용입니다. 홍해를 육지같이 건넌 지 불과 사흘 만에 마라, 즉 쓴물을 만나자 구속하신 백성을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망각하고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한 입술이 마르기도 전에 원망이라는 쓴물을 쏟아낸 셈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 시점에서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십칠 절 하반절 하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나는 쓴물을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치료받아야 할 근본 문제는 샘물이 아니라 그들의 심령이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뇨? 야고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그렇습니다. 찬양을 할 때는 그 심령으로 단물이 솟아, 솟아날 때입니다. 그러나 원망은 쓴물을 토해낼 때입니다. 한 나무를 지시하시니 그가 물에 던짐에 물이 달아졌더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오 절. 주여, 제 심령이 마라입니다. 자신도 괴롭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괴로움을 주고 있나이다. 쓴물을 토해내고 있는 제 심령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간구하게 됩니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 물샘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이십칠 절 합니다. 그들은 오아시스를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라 너머에 그들을 위한 엘림을 준비해 놓으셨던 것입니다. 필시 그들은 엘림을 만나자 찬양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 번째, 이스라엘 자손들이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이 장 이십삼 절. 두 번째, 하나님께서 권고하여, 권고하사 구속하여 내십니다. 세 번째, 바로가 추격해옵니다. 네 번째, 백성들이 원망합니다. 다섯 번째, 하나님 홍해를 가르셔서 육지가 진도하시고 바로의 군사는 엎으십니다. 여섯 번째, 찬송을 합니다. 일곱 번째, 마라를 만나게 됩니다. 여덟 번째, 또 원망합니다. 아홉 번째, 물샘 열둘과 종려 칠십 주가 있는 엘림에 이르게 됩니다. 이러한 악순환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사십 년 동안이나 계속될 것입니다. 이 점을 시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광야에서 그를 반항하며 사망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고 저희가 돌이켜 하나님을 제삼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격동하였도다. 저희가 그의 권능을 기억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구속하신 날도 생각지 아니하였도다. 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